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권에 새로 생긴 인형 카페 마카롱에 대한 후기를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음성을 섞어서 후기를 쓰려고 하는데 제가 아직 영상 찍고 편집하는 능력이 조금 미흡해서 좀 어지럽게 진행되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들어가서 좀 정신없이 영상부터 찍었어요. 오늘은 내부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영상이랑 그날 가서 찍은 사진 간단하게 올리는 간단 후기 올려볼게요. 딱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인형 소품 같은 것들이 진열이 잘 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진열되어서 좋았고요. 저 문이 이제 2층으로 향하는 문, 여기는 이제 세트로 판매하는 인형들이 진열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타회사 인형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노리고 있던 인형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구경하고 조금 선택폭이 넓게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상도 좀 타회사 의상들이 사이즈별로 깔끔하게 진열되어 있어서 구경하는 맛이 있었고, 무엇보다 가게가 넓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조금 오래 보내실 수 있는 이색적인 카페로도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형 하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브랜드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었고요. 이쪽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앤틱풍의 인형들이 진열되어 있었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옆에는 가발 라인 있는데 가발은 솔직히 그렇게 많은 제품이 있진 않았어요. 대신에 인챈티드 안구가 있더라고요. 제가 인첸 안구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되더라고요. 옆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의상들 많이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1층 라인이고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문이 카페 내부에 있어요. 조금 무서운 느낌 같은 건 전혀 없었고요. 지하에는 인형 병원이 생긴다고 하시는데 아직은 좀 미완으로 보였고요. 인테리어가 2층으로 가면 굉장히 깔끔해요. 인형 촬영을 하는 스튜디오들이 있어서 그런지 조명도 은은하게 괜찮았고요. 직원분 설명으로는 제가 갔을 때 기준으로 아직까지 조명이 완공이 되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형 사진 찍는데 큰 무리는 없었어요. 조금 아쉬운 점만 있었을 뿐. 제가 갔다 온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아마 지금쯤이면은 완공은 다 되어 있을 거예요. 스튜디오가 아직 완벽하게 구축이 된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꽤 많았어요. 아마 완공까지 다 되면 한 10가지 정도 되지 않을까, 컨셉이 그렇게 보이는 게 있었고, 무엇보다도 좀 사이즈별로 찍을 수 있는 스튜디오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아직 완공이 안 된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금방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고요. 카페가 넓어서 많은 분들이 모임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제가 찍은, 그날 가서 찍은 인형 사진들이고요. 가까운 곳에서 제 취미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곳이 생겨서 굉장히 좋았어요. 깔끔한 인테리어도 그렇고 스튜디오도 많아서 자주자주 갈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